자, 이 네 번째 카드, 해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. 이 해카드를 골라주신 분의 리딩을 봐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남들이 보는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자면, 아, 요새 되게, 그래도 되게, 남들과 화합을 잘하는 성격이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. 요새 들어서 상대방뿐이 아니라 남들이 보는 자신. 그리고 또 되게 고독하진 않을까? 또 고독하지만 또 자신 스스로가 또 행복감을 느끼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고요. 절구 카드가 나와서 항상 그냥 그 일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시나 봐요. 모든 일에서 반복적인 느낌을 갖고 있다. 되게 꾸준하다. 좀 항상 변함이 없다라고 남들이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그럼 상대방이 본 본인도 중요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본인을 보자면 벼랑 끝에 섰을 때도 함께 같이 이제 손을 잡을 수 있는, 서로가 힘을 합칠 수 있는 그런 동반자, 그런 벼랑 끝에서도 친구, 벗의 관계로 느끼시는 것 같고요. 또 본인을 되게 돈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네요. 그리고 또 입신양명해서 되게 본인의 이름을 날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자, 우선 상대방 분이 애정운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여섯 가지인데요. 여섯 가지 카드가 나왔는데, 자, 어떻게 보시냐면, 우선 좀 시간이 가더라도 여러 가지 장애가 있을 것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. 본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 분이 생각하시기를 뭔가 장애가 있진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애매하다. 또 본인이 이제 뭐 오스카와 같은 또는 뭐 기사와 같은 그런 정신을 발휘, 기사도 정신을 발휘해야 된다. 남녀 그 상관없이 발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좀, 이 사람이 좀 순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. 너무 이제 실속 차리시고, 너무 예리하시고, 너무 순수한 부분이 없다 보니까 좀 순수한 부분, 좀 판타지적인 부분을 좀 바라시는 것 같아요. 이분에게서. 사랑을 해도 좀 순수한 사랑, 판타지적 순수 사랑, 뭐 약간 좀 platonic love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보니까 자, 본인이 이제 애정운에서 가져야 할 뭐 좋은 점이 있다면 조금 야단 법석을 떨어라 라고 나와 있어요. 조그만 일에도 아, 정말 그래? 이런 식으로 좀 맞장구도 잘 쳐주고 해다라고 나와 있으시고 좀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라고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보니까 이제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서는 이런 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본인을 좀 상대방 분 애정운 좋은 카드다 보니까 본인을 좀 골라주라. 한 명을 좀 골라주라라고 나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해카드까지 네 번째 해카드까지 모든 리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